요한복음 제십일 장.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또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서 단잠 주무셨습니까? 어, 오늘 아침에 눈을 뜬 여러분들 건강하십니까? 사실 건강하시냐라는 질문으로 함께 인사를 하는 것은 일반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즘 이 시국과 상황을 볼 때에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건강하십니까? 라고 묻는 것이 하나의 습관적인 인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저희 열린문교회도 결국에는 이와 같이 어려운 시간들, 또 많은 분들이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정말 이, 이 경험해보지 못한 독한 어떤 감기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하는 일들을 결국엔 경험하고 있는데요. 어, 한 분 한 분씩 또 제 주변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아파하시는 걸 보면서 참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저 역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데요. 결국에는 우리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빨리 나으, 나으시기를 기도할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는 또 제가 아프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주변의 성도님들이 자꾸 아파하고 계신데 이 저라도 좀 건강해서 교회 사역을 하거나 또 그분들을 돌보고 기도하는 데에 이 부족함이 없도록 제가 좀 건강을 잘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요즘에 날씨도 자꾸 으슬으슬 조금씩 기온이 떨어지고 비도 오는, 어, 이러한 기후 가운데 특별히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일에도 함께 인사 나누었듯이 건강 관리를 잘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서 또 사명자로서 마땅히 이 갖추어야 하는 어떠한 태도이며 습관이기에, 어, 저와 여러분도, 어, 이 건강 관리를 더욱더 유념하셔서 이 특별히 이와 같은 시국과 시기 가운데서 이 건강을 잘 관리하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데 있어서 또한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하나님의 은혜와 또 치유의 능력을 통하여 속히 이 나음을 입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아침을 열고자 하는데요. 어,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몇 주간에, 아, 며칠간에 걸쳐서 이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들을 풀어가고 있는 본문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는 장면을 담은 본문입니다. 며칠 전에 함께 나누었지만 결국에는 나사로의 이 죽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었고 철저한 예수님의 그 아심과 또 특별히 그 과정에 계획하신 가운데 예, 결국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사로의 죽음은 또 필연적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떤 자연의 이 흐름 가운데, 섭리 가운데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또 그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나 재앙과도 같은 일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필연적으로 맞이하는 죽음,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 겪게 되어진 이 재앙과도 같은 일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관점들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때로는 우리들의 죄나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벌하시기 위하거나 심판하시기 위한 하나의 이 도구로서 우리 가운데 재앙이라는 것을 두실 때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이 저주와 같은 어떤 심판, 심판이라든가 재앙과도 같은 이런 일들은, 어, 아예 그 자녀들을 이 멸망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 뜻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재앙과도 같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허락하시는 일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또한 어, 우리들의 죄나 연약함이 아니더라도 결국엔 인생이란 존재는 한번 나서 죽게 되어지는 자연스러운 어떤 자연현상 가운데 맞이하게 되어지는 어려움과 또 고통의 순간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우리가 당하게 되어지는 어떤 어려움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나사로의 죽음은 마지막 어떤 차원에서, 마지막 나누었던 차원에서의 어떤 이 성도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어떤 고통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인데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불가피하게 이 고통, 어, 이 어려움의 문제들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며칠 전에도 나누었듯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이와 같은 고통을 허용하시고 허락하심은 결국에 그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며, 둘째로는 그 기적을 통해서 말 그대로 표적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제 이 본문 말씀의 마지막 삼십칠 절에도요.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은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결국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찾으셨고 마리아와 마르다와의 만남을 통해서 어, 이, 이 눈물을 흘리시고 비통함에 잠기시는 장면을 어제 본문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두 이 종류의 사람들의 이 견해가 엇갈리게 되는데요. 한쪽 측면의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를 사랑하셨는지 보라라고 하며 예수님의 눈물에 대해서 긍정적인 어떤 해석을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른 한편의 무리들은 결국에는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을 보면서도 비아냥거리기 시작하더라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이 사람은 죽게 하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라고 하며 결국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비아냥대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맹인이 눈을 뜨게 한 것에 대해서 분명히 이 경험하였고 본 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참 기적이라는 것이 이와 같은 한계성을 가진 것 같습니다. 당장 어떤 기적이 일어났을 때는 그 순간만큼은 내 영혼까지도 모두 꺼내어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것만 같은 그 마음가짐이나 태도를 갖다가 결국엔 그 기적이라는 시점이 멀어질수록 결국에는 이 또다시 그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원망하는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여실히 성경은 그대로 보여주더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의 연수가 길어질수록 결국에는 한 번 이상 하나님의 놀라운 경험을, 어, 기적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이들은 이 삶의 응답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는 방언 혹은 입신이라는 어떠한 영적 체험도 했었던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방언을 처음 받았을 때 얼마나 감격적이고 얼마나 신이 나셨었는지 그때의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십시오. 내가 말해보지 못했던 언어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무언가 이야기가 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신비한 체험이었죠. 그때는 그 체험을 할 때 하나님 앞에 모든 것, 세상 천하를 얻은 것만 같은 감동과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방언을 하신 지 몇 년이 지나고 몇십 년이 지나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방언을 오늘도 하고 계시지만 그것으로 인한 감동이라든가 감격, 그것에 대한 신비가 여전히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으십니까? 아마 제 이야기를 듣는 방언을 하시는 분들 백 중에 백은 그 방언이라는 것마저도 그저 하나의 어, 이제는 익숙함이 되어 그것으로 오는 특별한 감흥이라든가 감동 따위는 사라진 지 오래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성경을 보면서 기적이라, 기적이라는 것의 한계를 이와 같이 어, 이야기하는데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당시에 유대인들의 소원을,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광야로 이끌어 주시며 그 과정 가운데 여러분 홍해를 가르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며 그들이 여러분 배가 고파 주리고 있을 때 만나를 주셨습니다. 근데 만나를 주셨지만 결국에는 그 이후에 그들은 고기가 먹고 싶다라고 원망하기 시작하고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지만 이내고 가지 못하여 어때요? 또 다른 원망이 샘솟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목이 마르다 하고 원망하며 그들의 눈앞에 순간순간의 위기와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기적으로 그들의 인생을 인도하셨지만 그것은 잠깐뿐이요. 그것이 지나고 간 이후에는 또다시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차고 또 다른 이 만족으로 어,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어때요? 모세가 결국엔 시내산으로 올라갔을 때에 그들은 그 잠깐을 견디지 못하고 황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숭배를 하기에 이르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들 이 위기만 넘어가면 하나님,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배신하지도 하나님을 저버리지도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이 너무나 많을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일들이 지나가고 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또 다른 원망과 또 다른 불만으로 때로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는 삶을 반복적으로 행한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이 기적이라는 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오늘도 응원하고 계시고 그들 안에 혹이나 어, 구원받을 수 있는 무리들을 향하여 이 기적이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 당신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 나사로가 죽자 결국에는 무덤에 그때의 이 전통을 따라 어, 무덤 굴에다가 그 시체를 안치하고 어, 돌로 그 굴을 막아놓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십니다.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우리가 잘 알듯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과 특별한 어떤 관계 가운데 있었던 자들이었고 또 그를 향한 믿음과 헌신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도 여실히 드러내듯이 마르다마저도, 그런 마르다마저도 하나님 앞에 믿음이 온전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현실을 보이는 것을 뛰어넘는 믿음의 수준까지는 아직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심은 단순히 죽은 시체를 보시겠다의 의미가 아니라 이제는 그를 내가 살리는 기적 혹은 어떠한 이 초자연적인 능력을 보여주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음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실망에 젖어 있었던, 상실감에 젖어 있었던 마르다는 이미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에 대한 이야기들은 잊어버린 채 결국에는 보이는 현실 그리고 상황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단번에 돌을 옮겨놓는 순종을 보이기는커녕 예수님에게 한다는 말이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것이죠. 시체가 죽으면 바로 부패하기 시작하여 이와 같이 냄새가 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엔 저는 오늘의 본문을 보면서도 예수님의 기적은 이 허구나 가짜가 아니다, 사기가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증명하는 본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경험하기도 하고 보기도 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모든 이들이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들은 그와 같은 기적을 보면서 그와 같이 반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이제 나을 때가 돼서 나은 것 아닌가? 그리고 이것은 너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와 같은 결과를 얻은 거지 기적이 아니다. 예를 들어 이런 코로나 시국이라든가 아니면은 세상의 재앙과도 같은 일들에 대해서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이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어떤 기적이 일어난다 손치더라도 그것을 기적으로 받아들이는 교회 내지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이젠 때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백신이 충분하게 공급되었고 전체 면역이 이루어졌으니까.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는 자들이라면 세상에 주어지는 재앙도 마찬가지겠지만 그것에 대한 회복도 하나님의 허용하심과 허락하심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밝힙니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일반적인 역사에 의해서 결국엔 사람의 손을 통해서 어떠한 현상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시지만 결국에는 그들이 행했었던 어떤 행함이나 행위, 어떠함이 사실은 나음이나 어떤 결과의 주된 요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인간이라는 존재는 바로 초자연적이고 현실 너머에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인식하고 그들에 대한 믿음을 갖기보다는 결국에는 어떠한 기적이든 경험에 대해서 응답에 대해서 결국에는 어떠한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상식적으로 일어난 일이다라고 그저 이 현실에 결국에는 입각하여 자신의 한계를 그저 나타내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러니 아무리 기적을 행해도 이와 같은 사고를 가진 자들에게는 기적이 기적으로 보이지 않으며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였음에 대해서 고백할 수 없게 되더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은 거짓이나 사기가 아니었습니다. 결국에는 죽어서 자연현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시체가 썩어 냄새를 풍기는 그 지경에 이르는 나사로를 살려내시더라는 것이죠. 자연현상을 거스르시고 초자연적인 섭리로 나타내신 말 그대로 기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이 절에 하시는 말씀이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여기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나사로를 방치하셨던 이유, 그리고 그를 이제야 와서 살리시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십니다. 기적 자체로 의미를 갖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며 그리고 많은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하려 함이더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는 사실은 다른 것 같지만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일은 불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사명이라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것은 어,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주께로 돌아올 때 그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라는 것이 그처럼 교회에서 강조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저는 이 논리나 원리를 발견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적 자체, 보여지는 현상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그와 같은 것이 기록되어 있다면 너희들도 이와 같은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 과정을 살피고 원리를 살펴 너희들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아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들에게 주신 이 뜻이라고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놀라운 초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증명되어지기를 누구나 원하고 어, 바랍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원래 기적이 일어나는 것에 대한 논리, 과정, 원리라든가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굳이 그 기적을 우리 인생 가운데 베풀어 두실 이유가 없더라는 것이죠. 기적이라는 것은 오로지 초자연적인 현상, 기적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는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성경에서 매번 기적을 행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밝히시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결국에 많은 자들을 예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표적으로서의 기적을 이야기하더라는 것이죠. 그 말인즉슨 저와 여러분들이 매번 기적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그 기적 자체가 결국 여러분의 정욕만 채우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경험, 기적을 경험할수록 그 기적을 통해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무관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며 백성이며 교회라는 것을 사람들이 만천하가 모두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겁하게 세상에서는 예수를 믿지 않는 척하며 살아가므로 세상에서 취할 수 있는 유익과 관계적 이익을 다 취하고 교회에서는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이곳에도 저곳에도 모두 존재하고 양쪽에 모두 붙여있는 박쥐와 같은 존재라면 결국에 그의 인생 가운데 이 기적이라는 것이 주어질 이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해도 사람들이 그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의 그저 우연으로 치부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정말 기적을 경험하는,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결국에는 내가 경험하는 기적을 통해 하나님을 증명하고 나타낼 수 있는 그와 같은 존재가 먼저 되어야 함에 대해서 잊지 않으셔야 할 것입니다. 근데 참 성경에는 이렇게 꼭 반전이라는 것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끝나버렸으면 참 멋있는 이야기가 결국에는 사십오 절에 사십육 절에 보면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결국엔 말 그대로 그 표적을 보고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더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기적을 행하셨던 그 목적이 현실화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십육 절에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어, 예, 바리새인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렸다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국엔 예수님을 밀고하고 결국엔 예수님께서 신성모독을 했다 내지는 여러 가지 이 부정적인 의미에서 바리새인들에게 일러 바쳤다라고 보는 것이 맞겠죠. 같은 기적을 보면서도 이와 같이 상반된 결과를 맞이합니다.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도 말이고 기적을 보면서도 마찬가지이며 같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기서 늘 선택과 유기라는 개념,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버리실 자도 계획하신다라는 것, 절대적인 섭리와 주권에 대해서 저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초자연적인 냄새가 나는 죽은 시체를 살리신 그 일을 보고도 믿지 않으려 하는 자는 결코 믿지 않는다라는 것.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참 복받은 자들이라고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니면 어, 시간 중 일과 중에 시간을 떼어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 영상을 보는 것 자체가 매일같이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보는 저와 여러분들은 참으로 그 귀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릴 수 있는 귀한 마음의 열매를 이미 맺으신 분들이라 확신하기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적으로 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채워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이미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 무관한 자가 아니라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와 같이 하나님께 사랑을 입은 자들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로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기적을 통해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내실 때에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막혀 있었던 모든 문제에 대해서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함께해 주시고 어, 인도해 주시는 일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들에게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입게 하시고 또한 어, 그 은혜를 통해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공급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맺은 자들로서 우리 삶 가운데 늘상 기적을 경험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단순히 내 만족과 내 정욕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많은 이들이 우리가 경험하는 기적을 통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기적들이 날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요즘에 몸이 아프고 건강하지 못한 성도들이 많아 걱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이로 인하여 마음이 상심되시고 아프실 거라 믿습니다. 주님, 속히 나음을 입게 하시고 주님께서 축복에 축복을 더하사 이전보다 더욱더 강건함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 가운데 이 과정을 인도하시는 분도 주님이시기에 주님을 인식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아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귀한 주님께서 주신 하루를 맞이하였습니다. 아까 말씀을 통해서도 나누었듯이 오늘 여러분의 일상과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기적이 충만함으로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